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나다 작은 엄마, 주영아.
네.
자느라고 못 받은 거니?
네, 저 지금 자고 있는데요.
네, 전화 좀 받아라. 미안하지만 아침에 일찍. 작은 엄마가 네가 보낸 문자 봤거든?
네.
작은 엄마가 무슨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그러니?
지금 이 아침부터 이렇게 연락하시는 건 뭐예요?
아줌마가 시간이 없어서 그래.
그럼 시간,
네가 보낸 문자는 청소하는 아줌마한테도 그따위 문자 안 보내겠더라. 길거리 청소하는 아줌마한테도. 네가 집안 어른을 어떻게 봤길래 성우나 너나 어? 집안의 노숙자 부부한테도 그렇게 할 수 없는 문자와 전화 매너를 가지고 있니?
음,
그래, 내가 얘기했지. 엄마 아빠 입장에서 니네가 생각할 거라고 그래서 작은 엄마가 얘기 안 해준다고 그랬지. 니네 엄마한테 들으라고. 네가 판단한다며. 네가 그렇게 판단한 것까지는 괜찮아.
네.
그런데 어떻게 그따위 문자를 보낼 수가 있어, 작은 엄마한테. 내가 집안 어른 아니야, 그래도? 집안에 길거리에 있는 내가 노숙자 아줌마야?
아닌데요, 이제. 어른 아니시라고요.
인연이 그냥?
인연이라니요.
어른 아니라고 내가?
네.
야, 다시 말해봐 너.
어른 아니시라고요.
그래?
네.
좋아. 내가 여태까지 니네 아빠 강제입원 내가 말렸거든? 니네 작은 아빠 하는 거? 너 때문인 줄 알아라.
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알았어?
협박하시는 거예요?
허위사실 유포했다며.
네.
허위사실 아닌 거 내가 보여줄게.